주무시는 분들 안녕히 주무시고요. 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. 오신 분들 다들 반갑고요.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하기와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. 업과 즐겨찾기도 많이 부탁드려요. 루기아 약보 쓰고 있어요. 예. 솔직히 체력 올려주는 템이나 방어 관련 템, 그 템을 껴주면은 너무 루기아 잡기가 어려워질 것 같아서 일부러 루기아 그런 도구 뺐어요. 그냥 공격적으로 갔어요. 루기아. 체력이 이 정도입니다 라고 보여주려고 하, 가는 거예요. 나쁜 보만다. 정말 사악한 보만다죠. 매진해서 도불 갈까? 고. 지진 하나? 지진? 메가진화 겹치는, 그러니까 나 지금 그 채팅 보고 느꼈어. 아, 메가진화 겹치는데 큰일났다. 어떡하지? 나 리자몽 어떡해. 실수하고 말았다. 도불. 어떡해. 아, 리자몽 매진 못해. 바본가봐. 이거 잡을 수 있나 이거? 이거 병상천병 각 나오나 이거? 아까 한카리아스는 좀 잡았거든요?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병상천병 갈게요. 잡나 이거? 한 칸을 잡았는데? 병상천병. 나 이걸! 어, 뭐야 이거? <laughs> 맙소사! 세상에! 눈물의 용의 춤! 아, 맙소사 씨! 뭐하세요? 아니 씨. 눈물의 용의 춤이다 이거 씨. 보만다가 울면서 용의 춤을 추는 게 나의 <laughs> 뇌 속에 상상이 가네. 주인 자식 왜 용의 춤이야 이 바보야. 주룩주룩. <laughs> 하마돈 정말 사악한 친구죠. 길동무? 아니야, 스텔스락 쓸 수 있어. 길동무 같은 거 예측해서 이건 느리니까. 도불 갈까? 도불? 도불. 길동무 예측해서 스텔스락 깔고 막 이거 할 수가 있어. 아! 너 정말 화끈한 하마구나. 아! 이게 뭐야! 똑같이 받은 건 되돌려주는 거야? 부들부들 혀! 받은 건 되돌려줘? 이런 건방진 녀석 안 되겠구먼. <laughs> 받은 거 그대로 돌려줬어요. 야, 이거 안 되겠다. 교육 들어갑니다 이거. 화가 나는구먼.
길동무 예측 따위는 안 해버려? 받은 걸 그대로 돌려받았네. 이거 안되겠다. 죽어라! 냉동빔이다. 하마돈 도망갔네? 캐프? 설마 사카? 나 지금 멀티스케일 아닌데? 모래바람 때문에 멀티스케일 풀려! 설마 지금 설마 루기아를 한 번에 잡을... 아, 지금 멀티스케일 아니거든요? 이거 설마 제트전기? 이거 설마 제트전기 가나요? 가나요? 멀티스케일 아니거든? 모르겠어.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지. 버틸 수 있긴 할 것 같은데. 아, 방전이네. 야, 세다. 야, 진짜 세다. 우와, 큰일났다. 제트전기 맞았으면 죽었겠는데? 약전범 잡자. 우린 약보야. 고고. 죽어라, 카프코케코. 보셨나? 받은 건 또, 또 되돌려준다. 받은 건 되돌려주고 그걸 또 되돌려준다. 이 정도 돼야죠. <laughs> 이게 지금 <laughs> 받은 거 계속 돌려주고 있어. 이제 님의 턴인데 과연 또 되돌려줄 수 있을까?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땐. 받은 걸 되돌려줄 수 있을까요? 안 돼, 안 돼. 힘이 약해. 받은 걸 되돌려줄 수 없을 듯. 또 되돌려준다. 나는 사악하니까. 죽어라 이 하마도라. 야, 이거 장난 아니야. 이게 뭐야 이거. 아니, 아니 지금 뭐 저렇게 죽어. 이상하게 죽어 자꾸. 수고하셨어. 아, 일본 사람이네.